오늘의 여행지는 오사카 컵라면 박물관. 인스턴트 라면의 시작, 닛신의 컵라면 박물관으로 나만의 컵라면 만들기 체험이 가능한 곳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오사카 컵라면 박물관 방문 후기와 컵라면을 만들고 온 후기를 담았습니다.
수줍은 콩.
오사카 여행을 다니면서 우메다, 난바, 덴포잔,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까지 오사카 시내를 거의 다 둘러보셨다면 그 다음으로 추천할 만한 곳이 오사카 북부 지역 여행인데요. 오사카 컵라면 박물관과 아사히 스이타 맥주 공장이 오사카 북부에 있습니다. 아사히 맥주 공장 영상도 조만간 업로드될 예정이니 관심 있으시다면 구독 꼭 누르시고 영상 알림을 받아주세요. 오사카 컵라면 박물관은 한큐 다카라즈카선 이케다역에서 내려서 도보로 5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가는 길에 안내 표지판도 있고 거리도 굉장히 예뻐요. 중간중간 만든 컵라면을 들고 가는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생각보다 큰 규모의 건물에 컵누들 뮤지엄이 보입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체험 안내가 있어요. 치킨라면 팩토리는 예약이 필요한 걸로 알고 있어서 저는 컵라면 만들기를 하기로 해요. 오디오 가이드도 가능합니다. 체험은 왼쪽, 견학은 오른쪽. 먼저 둘러보신다고 하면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체험을 하러 가는 길에는 닛신 컵라면 제품들이 벽면 가득 진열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거대한 컵라면 모형과 함께 체험줄이 나옵니다. 나만의 컵라면 견본도 볼 수 있어요. 컵라면 꾸밀 때 주의사항을 먼저 읽어보시고요. 대기라인에서 컵라면 빈 컵을 뽑아줍니다. 그리고 나면 안내에 따라 테이블에 자리를 잡고 앉아 컵라면 용기를 꾸며요. 테이블에는 전용 사인펜과 수정용 알코올이 있습니다. 무엇을 그릴까 고민하다가 저의 채널 로고와 MBTI를 넣어봤습니다. 유통기한 확인을 위해 날짜는 어디든 꼭 기재를 하셔야 돼요. 그림을 다 그렸다면 다시 줄을 서서 본격적인 라면 만들기에 들어가요. 다양한 토핑이 있기 때문에 진짜 나만의 컵라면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차례가 오면 먼저 담아갈 비닐을 건네주시고요. 손잡이를 돌려서 면을 용기에 직접 담아요. 면이 담긴 모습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그 다음에는 스프를 고릅니다. 그리고 토핑을 골라요. 저는 김치, 히요코짱, 게, 새우를 골랐습니다. 완성되면 바로 뚜껑 실링을 해주시고요. 수축 필름으로 한 번 더 작업하면 나만의 컵라면 완성! 처음에 받은 비닐에 컵라면을 넣고 공기를 주입하고 비치된 끈을 연결해주면 들고 가기 좋은 백이 완성돼요. 사람이 몰리기 전 체험을 끝내고 박물관을 둘러봅니다. 인스턴트 라면과 컵라면 역사에 대한 내용을 볼 수 있었어요. 인스턴트 라면을 처음 연구했던 연구실의 옛날 모습도 볼 수 있게 해놨습니다. 면을 뽑는 기계도 있고 기름솥에 라면이 튀겨지는 모습은 영상으로 구성을 해놨어요.
마지막으로 히요코짱으로 가득했던 기념품샵도 있습니다. 귀여운 굿즈들이 많더라고요. 다녀와서 먹었던 컵라면은 토핑이 진짜 듬뿍이라 그런지 정말 맛있었고요. 체험도 꽤 즐거웠기 때문에 오사카 시내 여행은 식상하다고 하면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줍은 콩. 새로 올라오는 맛집과 여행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